한국을 향해 칼을 뽑은 아베, 개각 단행, 극우 세력 전격 포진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주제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히 저희 채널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공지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 3명의 파트장들이 모여서 돈되는 라디오 채널 방송을 시작한 지 반년을 넘어서 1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애청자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희 채널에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3명의 파트장들이 있고 각 파트장들의 전문 분야, 주로 반도체, 기술, 기업, 국제정세, 경제, 그리고 최근 이슈 등에 대해서 다른 시사 채널에 비해 심도 있게 다뤄보자는 취지로 시작을 했던 방송입니다. 소식을 전해드렸다시피 돈되는 라디오 채널이 대략 한 달에서 두 달 동안 정상화가 힘든 상태입니다. 그 후의 상황을 봐서 채널이 정상적으로 운영될 가능성은 분명 있지만 이러한 decision은 모두 구글 AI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불확정성은 있는 상태이고, 처음에는 이참에 한 달, 두 달 정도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정비하는 시간을 갖자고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하루가 다르게 국제 정세와 우리를 둘러싼 여러 상황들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채널을 통해서 이 공백기 동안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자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하였습니다. 물론 현재 이 돈되는 라디오 채널에서도 최신 소식들을 당연히 전해드리겠지만 여러모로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3명의 파트장들이 다른 채널로 옮겨서 최신 소식을 더 많이, 그리고 그동안 저희가 했던 방송 내용들을 리뷰하는 형식으로 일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이름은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youtube 검색창에 즐거운 라디오 이렇게 6글자를 검색하시거나 본 방송 댓글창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바쁘시겠지만 한 번씩 클릭하셔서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족의 명절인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제 방송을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꽉 찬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일전에 저희 방송에서 현재 아베 내각의 개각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2012년 아베 재집권 이후로 최대 규모의 개각이 단행되었습니다. 전체 19명의 장관급 각료 가운데서 아소다로 부총리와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 2명만 유임되었고 나머지 17명은 모두 교체되었습니다. 아소다로, 아시다시피 일본 극우 세력의 끝판왕과 같은 인물이며 스가 요시히데는 아베 대변인이라고 불리는 만큼 철저히 아베 쪽 라인의 인물이었고 이번 한국과 일본 간의 대립 상황에서 근본적인 책임이 한국에게 있다면서 앵무새 같은 말만 반복했던 인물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요직에 앉은 인물들의 경우에는 일전에 아베 정권 하에 입각한 경험이 있거나 아베를 보좌하는 최측근 인사들로 채워졌다는 것이 보편적인 시각입니다. 대체로 이들은 공통된 정치 성향을 공유하고 있는데 아베, 아소다로와 마찬가지로 강한 보수, 우익 성향을 표출해왔던 인물들이었습니다. 가령 한국의 교육부에 해당하는 문부과학상에 지명된 하기우다 고이치라는 인물은 자민당 간사장 대행을 지냈던 인물로 일본의 군국주의의 상징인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온 인물 중 하나였으며 일본에는 전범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망언을 했던 인물입니다. 고노다로의 자리였던 외무상에는 아베 최측근인 모테기 경제재생상이 맡았고 잇따른 외교적인 결례를 범했던 고노다로는 경질이 예상되었지만 방위상으로 전격 기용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한국에 대해 유화적인 스탠스를 보였던 다케시 방위상을 경질하고 고노다로를 이 자리에 앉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교도통신은 고노다로가 전반적으로 외교적인 미스가 있었긴 했지만 한국의 강제징용 문제와 위안부 관련해서 한국에게 일본의 입장을 엄격하게 제시한 자세를 높이 평가했다면서 방위상에 기용한 취지를 밝혔습니다. 법무상에 앉은 가와이 가스유키라는 인물 역시 지난 남북 정상회담을 두고 아주 화려한 정치쇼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으며 한국은 중국과 북한 진영에 기울어 있다 등의 논란이 될 만한 워딩을 자주 해왔던 인물입니다. 이렇게 아베는 대규모 개각을 단행하였고 본인의 정치적인 기조와 맞는, 특히 역사 인식에서 보수, 우익 성향을 강하게 보였던 인물들을 대거 발탁하였습니다. 철저한 극우적인 색채를 드러낸 것인데요. 의미하는 바는 크게 두 가지겠죠. 첫째, 아베의 평화헌법 개정 의지는 정말 강하다. 전쟁 가능한 국가가 되기 위한 아베의 행보는 이번 개각을 기점으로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겠다. 둘째, 한국과의 관계는 당분간 개선되기 어렵겠다. 한국에 대해 이 강경한 자세를 표출하는 인사들을 대거 요직에 앉힘으로써 한일 간의 교류, 대화는 현 시점에서 더 어려워졌고 아베 역시 본인의 개헌선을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한국과 북한을 외부의 적으로 상정하면서 안보 이슈를 몰아가야 하기 때문에 한일 관계는 악화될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아베는 한국을 향해 칼을 빼들었고 개헌선을 위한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정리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1일 우리 정부가 일본을 WTO에 제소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만을 특정해 포괄 허가에서 개별 수출 허가로 전환한 것은 정치적 동기로 교역을 악용하는 행위로 WTO 근본 원칙인 차별금지 의무에 위배된다는 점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일본 수출 제한 조치로 인한 양국의 WTO 재판이 3년에 걸쳐 벌어질 예정입니다. 일본의 경제 도발은 현재 주변국들에게 잘못된 행위로 인식되고 있고, 한국은 일본의 수출 규제를 성공적으로 극복해가며 일본의 소재와 부품을 의존했던 경제 구조를 완전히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추거홍 주한 중국 대사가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일본의 경제 보복은 성공할 수 없을 것이란 것이었습니다. 주한 중국 대사는 근현대 국가 관계에서 경제적 수단으로 제재해 상대를 굴복시킨 사례가 없다. 한민족은 자존감이 높고 의지가 강한 민족이기 때문에 아베 총리가 역사 문제를 이유로 경제 제재를 가하는 것은 성공할 수 없다. 경제 보복 조치는 효과도 없고 국제사회의 지지도 받을 수 없다. 이러한 방식은 다른 국가와 마찬가지로 일본도 피해를 보게 돼 결국 포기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일본 군국주의의 피해국으로 당연히 한국 입장에 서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러시아 푸틴도 아시아에서 역사를 뒤집으려는 국가가 있다고 일본을 지탄한 바 있습니다. 푸틴은 2차 세계대전 역사를 의도적으로 뜯어 고치려고 하고 일부 사건을 제멋대로 곡해하는 사람이 있다. 어떤 국가들은 전범과 그 앞잡이들을 미워한다며 일본과 아베 정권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일본 아베 정권은 러시아에게 끊임없이 쿠릴 열도가 자신들의 땅이라며 돌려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푸틴은 어림없다면서 일축했습니다. 푸틴은 일본이 불화수소 수출을 규제한다고 하자 한국에게 자신들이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푸틴은 최근 열린 동방경제포럼에서 쿠릴 열도를 요구하는 일본과 평화조약 체결 협상은 어렵다고 했지만 한국과 손을 잡겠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소재 부품 국산화를 돕겠다고 하며 공동투자펀드 설립을 검토하고 한러 FTA 체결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삼성중공업 6조 원의 LNG 운반선을 계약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일본의 과거에 대한 인식을 비롯하여 한국에 대한 경제 도발이 잘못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를 자극할 수 있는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일본이 방사성 오염수를 바다에 방출하겠다는 말이었습니다. 10일 일본 하라다 요시아키 환경상이 국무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일본의 방사성 오염수를 바다에 버릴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이 방사성 오염수를 방류할 경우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쿠로시오 해류가 필리핀에서 시작해 일본, 러시아, 미국의 캘리포니아 쪽으로 적도를 둘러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약 1, 2년 정도 걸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본이 지금 방류하면 한국보다 러시아와 일본이 더 빨리 피해를 보게 되면 1, 2년 후에 도달하는 곳은 중국과 한국의 바다가 되는 것입니다. 일본이 방사성 오염수를 방출하면 우리뿐만 아니라 미국, 러시아, 중국 등 태평양 전 해역에서 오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 언론과 국민들이 크게 알지 못하나 미국과 호주 언론만 일본 방사능의 위험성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의 오염수 해양 방류를 막기 위해 9월 16일 국제원자력기구에서 이 문제를 알리고 공론화할 계획입니다. 이제 우리 정부는 이 위험성을 알려서 가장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는 미국, 러시아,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과 일본의 만행을 막아설 예정입니다. 전 세계 경제 질서를 어지럽히고 이젠 오염수까지. 전 세계 안전을 위협하는 일본은 이제 국제사회 심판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이상 진심TV였습니다.
여러분, 대마도의 현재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대마도는 원래 한국인 관광객이 넘쳐나던 곳이었는데 이번 불매운동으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마도의 최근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가사키 신문 보도에 따르면 나가사키현 기획진흥부 정책감은 지역진흥특별위원회에서 대마도는 한국인 관광객 급감으로 재해에 준하는 상황을 겪고 있고 피해 보상을 위해 필요한 예산 지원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피해 업체 구제를 위한 대책 마련도 나섰다고 합니다. 사실 대마도는 불매운동이 시작되기 전까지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여행지 중 한 곳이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대마도를 방문한 한국인은 전년 대비 15% 증가한 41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분석한 자료를 보면 대마도를 찾은 한국인은 전년 동기 대비 10% 증가한 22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대마도를 찾은 한국인은 계속적으로 늘고 있었고 마스오 세이지 대마도 진흥국 국장은 올해 대마도 방문객을 45만 명까지 달성할 수 있다고 전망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로 한일 갈등이 계속되자 관광객 45만 명을 꿈꾸며 장밋빛 미래를 그리던 대마도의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실제로 대마도 스타이어 호텔은 지난해 7월 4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방 21개가 전부 만실 상태였지만 최근 한국 휴가 기간인 40일 동안 40명이 예약을 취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 8월 이후에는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이어 호텔 전무는 한국인 단체 손님이 8월 들어 거의 안 와서 비용 절감을 위해 호텔 프론트와 로비 조명까지 꺼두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호텔뿐만 아니라 대마도 진흥국이 대마도 숙박시설을 조사한 결과 한국인 이용객이 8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대마도는 한국인 낚시 동호인들한테 인기 있는 지역이라 동호회에서 많이 찾던 곳이었는데 불매운동이 시작되고 거의 모든 승객이 한국인인 부산, 대마도 항로는 승객 감소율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7월 첫째 주에는 승객 감소율이 27.2%였지만 8월 둘째 주에는 74% 정도까지 높아졌고 최근에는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무려 80% 가까이 줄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부산 이지하라 노선을 운항하는 여객 선사들은 승객이 계속 감소하자 대부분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2018년도에 이지하라 항으로 입국한 외국인은 99,789명이었는데 그중에 한국인은 99,344명으로 한국인의 비율이 무려 99.5%였고 또 다른 항구인 히타카츠항은 배를 타고 들어온 외국인이 25만 8,599명이었는데 그중에 한국인은 25만 7,003명으로 이지하라항과 마찬가지로 한국인 비율이 99%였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대마도를 가는 승객 전부가 한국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한국인이 대마도를 이 정도로 많이 찾아가서 소비한 총액이 2017년을 기준으로 900억 정도입니다. 하지만 불매운동이 시작되고 7월에는 3억 엔 정도, 8월에는 7억 엔 정도의 소비가 줄어 두 달간 110억 이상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결국 대마도는 넘쳐나는 한국 관광객에 대한 고마움도 모르고 한국인 사절이라고까지 하면서 장사를 했는데 최근 불매운동으로 백길뿐만 아니라 호텔, 관광지, 음식점, 렌트카 등 관광에 관련된 거의 모든 분야에서 한국인의 발길이 끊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